손에 쥔 게 없어서 가진 게 없어서 나를 팔아. 누구든 나를 사 달라고 몇 번이고 허릴 숙여 어쩔 수 없잖아 살아야 하잖아. 하루 스물네 시간 그 중에 열 시간 웃는 얼굴 상냥한 목소리 공손한 태도 바쁜 걸음 어딜 봐도 그래 다들 똑같아. 숨쉴 수 없어 비틀린 말들 속에 너는 무거운 공기가 목을 조여 단추를 풀어보지만 너는 버틸 수 없어 날선 말들 속에 너는 짜증어린 시선이 몸을 조여 단추를 풀어보지만 너는 좁은 문을 열지 못하는 나는 닫힌 문을 나올 수 없는 나는 퇴근하지 못하는 나는 습관처럼 야근하는 나는 별도 없는 밤 돌아가는 길 팔만 원짜리 하루 나를 한 달 팔아 백육십만 원.
퇴근하고 싶어.
퇴근들 하신 분이 왜들 이러십니까? <laughs> 저희가 이거 만들 때 제 시급이 만 원이어서 하루가 팔만 원이었고
좋겠다, 시급 팔만 원이라.
시급이 팔만 원이 어떻게 나옵니까?
아, 시급, 아, 시급, 아, 하루, 아, 시급 만 원이라 좋겠다.
하루가 팔만 원이죠. 음.
나는 칠천 원짜리 일했는데. <laughs>
그래서 칠천 원짜리 하셔서 한 달에 백육십만 원을 버셔서 저희가 되게 슬프게 썼던 가사입니다. <laughs> 퇴근하고 싶다는 말 나오자마자 웃대? <laughs>
나는 이제 끝났다.
음. 다음.